식탁의 합주 설지원. 어둠 속 젓가락 음악가 지휘봉처럼 그릇 위를 맴도네. 땡강 짜그랑 툭! 사기 그릇 가장자리 스치는 소리, 놋그릇 속 밥알 부딪히는 소리, 접시 위 반찬들 춤추는 소리, 수저통 악기들이 저마다 소리를 내어 나만의 합주를 시작하네. 이끌림 따라 다가가면 손끝에 닿는 촉감들, 매끈한 두부, 오돌토돌한 콩자반, 미끄덩거리는 오이 냉국. 조심스레 집어 올리면 때론 허공만 가르고 때론 톡 하고 떨어져 아쉬운 탄성 자아내지. 입가에 다다르다 또르르 달아나는 김치 조각. 애써 잡은 반찬이 접시 위로 되돌아가면 웃음 짓는 나의 작은 연주회. 그래도 괜찮아. 다음 소리가 기다리니깐. 다음 촉감이 기다리니깐. 나의 젓가락은 멈추지 않는 지휘봉. 오늘도 삶의 소리를 연주하네. 설지원. 우린 서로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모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저 또한 이 세상의 조각이며 그대 또한 세상을 이루는 퍼즐의 한 조각입니다. 아무리 작은 조각이라도 그 조각이 빠지면 그림 퍼즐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제가 그리는 세상의 그림 퍼즐을 완성하는 데는 당신의 퍼즐도 꼭 필요하단 걸 기억해 주세요.